와우. <gasps>
해가 들어와서 잘 안 찍히는 거 아니야? 햇빛.
나름대로 멋있어요. 야, 자기야, 오늘 좋은 데 오셨네요.
네. 네.
와, 여기 어딥니까?
아, 여기가 여러분 오산하지 마세요.
네. 에?
잘못 생각하지 말라고, 오산하지 말라고요.
아, 네.
여기가 오산, 오산, 그, 서랑 저수지입니다.
네. 서랑 저수지.
예.
네. 근데 여기 왜 왔는데요?
아, 원래 저수지를 오려고 온 건 아니고요.
네.
그 서랑 저수지 옆에 유명한 그 아내의 정원이라고 그 정원 대상에서 우수상을 받은 할머니가 가꾸는 정원이 있어서 그 아내의 정원을 찾아왔어요.
네. 아. 근데 그 안에 정원에 가보셨어요?
예, 좀 안타깝게도 지금 겨울이라서 상록수도 아니고 야생화를 키우시는 분이라 겨울에는 다 지고 좀 황량한 상태고 또 코비드 코로나 확산으로 이제 그 손님을 받질 않아서 실제로 그냥 길 옆에서 그냥 전체적인 그 정원의 그 전체적인 분위기만 파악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또 할머니도 못 뵙고 문을 다 닫았거든요.
음, 아, 코로나 때문에 닫은 거예요?
코로나도 그렇고 겨울철에는 뭐 볼 게 없네요, 내보니까. 뭐 꽃들, 꽃들이 없,
아, 나 왜 그런지 알겠어요. 야생화가 겨울철에는 다 없어지잖아요, 꽃이.
아니, 그러니까 꽃들이 다 져서 특별하게 뭐 그렇다고 주변에 인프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볼거리가 전혀 없어요.
네. 네.
그냥 시골, 전형적인 시골에 할머니가 그 자기 그 생활터전의 정원을 만든 건데 좀, 좀 테마를 야생화로 하다 보니까, 아, 이제 한철, 그러니까 꽃 피는 철이나 겨울 이전에는 볼거리가 있어도 지금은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일부러 다시 오고 싶진 않고 정원이 막 이쁘게 됐을 때
아, 네. 네. 왜요?
저수지 건너편에도 갔었는데 거기는 너무 그 길도 비좁고 또 북향이라서 그 그늘이 지고 또 고속도로가 나가지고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그거 한 가지 단점이에요.
아, 자, 자기야, 라떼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요?
어때요?
라떼는 말이야.
그렇다고 봄.
꼰대.
라떼는 말이야.
그렇다고 봄.
근데 여기가 무인 카페인데요.
<laughs>
너무 시설 잘 돼 있고 깔끔하고 깨끗해서 좋고요.
음.
관리 잘 해놨네요. 그리고 예, 어, 근데 이 카페는 원래 타이틀이 봄이잖아요.
전망도 좋잖아. 음. 네.
그래서 이 카페는 아주 괜찮다고 봄.
음. 그렇다고 봄.
그리고 우리 여기 오산 서랑저수지에 잘 왔습니까?
<laughs> 음.
어떻습니까?
잘했다고 봄.
저도 그렇게 타고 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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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우리들 마음속에서.
우리들 세배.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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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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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짜이요. 아니, 근데 봄 아니고 지금 겨울인데?
봄.
겨울인데?
그렇다고 봄.
근데 무인 카페 사천삼백 원짜리, 어, 카페라떼, 카페라떼 핫인데, 핫, 핫, 뜨거운 카페라떼인데, 맛이 괜찮네.
어. 완전 가성비 좋아. 네. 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양도,
일반 그냥 카페보다 훨씬 맛있는데?
아, 그리고 양도 이 인분이야. 와, 한 잔에.
그거 봐, 나 한 잔 시키기 잘했지.
우리는 가난해서 두 잔 못 시켜요.
응.
<laughs>
응. 아니, 앉으세요.
네?
좀 다 마시고 가십시다.
아니, 뭐, 여기 왔는데, 뭐.
음, 예. 자, 그러면 막을 내릴까요? 오.
전체적으로 오늘, 어, 아내의 정원에 와서 꽃은 못 봤지만, 오산 서랑저수지에 우리가 왜, 뭐 때문에 오, 처음에 오게 됐죠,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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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우리가 브런치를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 자기가 테이블하고 어, 접이식 의자를 구입을 해서 그 우리의 어, 디퀸즈 부부의 행복 프로젝트 이거를 실천하기 위해서 어, 원래는 우리 서방님이 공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서랑호수로 갑시다 이렇게 킨즈가 제안을 해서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기 바로 건너편에서 추운데 덜덜덜덜 떨면서 <laughs> 브런치 먹고, 아, 우리 햇빛 있는 쪽으로 갑시다 해서 이쪽으로 다시 차를 타고 이동해서 남향을 바라보는 호수를 보고 아내의 정원을 갔다가 이렇게 그렇다고 봄 카페로 왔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어, 코로나 때문에 또 오미크론까지 발생하고 또 여러 가지로 안 좋은 상황이지만 코로나 블루가 심해져서 특히 감성애양인 와이프가 주말만 되면 어딜 자꾸 나가고 싶어하더 백수 주제에 거금 삼십칠만 원을 들여서 wood roll table하고 우드 체어 세트를 구입해가지고 오늘 그거를 테스트하러 시범적으로 사용하러 왔는데요.
네. 네. <laughs> 어. 네. 네. 네.
길 가는 옆에 구경하는 사람이 너무 부러워하는 거 있죠. 그거 잘 샀죠.
그러니까 만져보고 막, 어, 네.
잘 샀죠. 근데 그것 때문에 내 백수가 너무 고생하게 생겼어요.
아주, 음,
맨날 접었다 폈다 하고 또 놀러 다녀야 되고 주말만 되면 와이프가 들들 볶아댈 것 같아서 알프레도가,
음. 안 볶고 푹 삶을게.
네, 알프레드가 많이. 근데 알프레드 역할은 그런 거니까 그게 행복이죠.
음, 음,
근데 오늘 일단 잘 나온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하나님께서 우리 부부가 첫 그 겨울맞이 외출했는데 너무 좋은 날씨 주셨고, 그리고 뭐, 뭐 오미크론이 왔지만 어, 뭐 그보다 더한 것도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음, 진짜 좋아. 네, 네, 네.
이, 이 정도면 잘 살고 있고, 그래도 우리는 행복하게 소확행이잖아요.
그럼요. 네. 행복합니다. 네.
커피 한 잔 사천삼백 원 가지고 이렇게 좋아합니까?
네.
그죠?
네. 아, 오늘, 네.
어쨌든 디퀸즈 부부의 행복한 외출이었습니다.
외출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끝.
<laughs>